네, 시장을 이기는 투자 전략입니다. 자, 오늘은 또 하이투자증권 영업부의 이기택 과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시장의 기존 수익률보다도 월등히 많이 앞서게 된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스프레드가 벌어진다 그러는데 어떤 상태입니까?
네, 저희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연초에 구성한 이후에 계속해서 시장과 연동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점차적으로 스프레드가 조금씩 확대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 비중은 90%고요. 현금은 10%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는데, 그동안에 저희 포트폴리오는 4.62%, 이 파란색 선이 저희 포트폴리오 수익률이고요. 그 구간 중에 벤치마크 지수라고 하는 코스피는 0.54% 하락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대비해서 5.16% 초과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장 대비 5.16%의 초과 수익률. 자, 이론대로만 된다면은 참 좋을 텐데, 그죠?
그렇습니다. 예.
자, 세부 종목들을 봐야 되겠죠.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30%에 가까운 수익을 보고 있는 두각을 나타내는 종목이 있어요. 뭐죠? 아, 서원인텍이군요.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서원인텍, 그러니까 베트남 동반 진출했고, 거기다가 upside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업체를 좀 찾아보자라고 했는데, 일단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9,000원대 서원인텍을 편입했는데, 지금 현재 목표가를 상향해야 될 그런 처지에 놓여져 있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추세를 타고 있는 종목이고, 아직 신규 제품 출시 이전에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크루셜 엠스라든가 우진플라임, 약간 손실 구간이지만, 수익 났다 손실 난 이런 종목들은 일단 성장에 발맞춰서 시장에 대비해서도 강한 종목이다, 그렇게 여기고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눈여겨볼 게 저희가 사실 고점에 편입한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있었던 삼성전자가 결국에는 오늘로서 수익권으로 접어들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렇고 요즘 보면은 이 역시 계속 모바일 폰, 휴대폰, 삼성전자, MWC, 그다음에 3월 중순에 모바일 언팩, 이런 단어들이 계속 회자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는 이 갤럭시 2에 들어갔네, 또 3에는 또 빠졌네, 4에는 들어가네.
네. 네. 네.
그거를 이제 시장 용어로, 방송 용어는 아닙니다.
네.
까였네, 말았네, 말씀 많지 않습니까?
네. 예.
오늘은 또 이 디스플레이 구동 칩 얘기가 또 시장에서 흘러나왔어요.
예.
국내 업체가 또 빠지고 해외 쪽으로 부품이 또 주문이 바뀐 걸로 나오는데, 거기에 또 뭐 제가 듣기로는 AP 칩도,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칩도 octa-core가 빠지는 걸로 이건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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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번엔 또 퀄컴께 들어간다고 들었는데 배터리를 많이 소모한다고 그러던데 참 제가 듣는 얘기가 이 정도면은 시장에서 얼마나 많은 이야기가 나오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네. 예.
그죠? 이 중에서 우리가 투자 아이디어를 어떻게 솎아내고 골라내야 될까요?
뭐 정보가 많다 그래서 투자를 잘하는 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어느 쪽이 안 됐다, 어느 쪽이 됐다. 왈가왈부 많은데 기존의 거래처인데 계속해서 공장 증설이 되고 있고 그 공장 증설 속에서 upside가 나오는 종목들이라고 하면 터무니없이 공장 증설을 하지는 않겠죠. 그리고 그런 라인들이 가동되는 것을 확인하면 일단 안심은 하고 넘어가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그런 쪽에 민감하긴 한데 다시 또 뒤집어서 얘기하면 민감한 만큼 저희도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실이 확인되어 있지 않은 상황 속에서 매매, 뇌동매매라고 하죠. 그런 매매가 좀 어려운 매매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사실 확인이 되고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투자 손실이 아니라 투자 수익으로 갖고 올 수 있는 안정적인 종목을 서치하는 게 가장 관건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스마트폰 부품 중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케이스가 아니라 오늘은 그 카메라 모듈 안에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을 좀 더 깊숙이 살펴보고 중국 스마트폰 로컬 시장에서 가장 로컬 업체들이 가장 성장하는, 그러니까 중국에서 삼성전자 이제 애플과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의 업체들, handset 업체들과 경쟁을 치열하게 펼칠 수밖에 없는 그 사유와 앞으로 그 가운데 삼성전자와 중국 로컬 업체들의 격차, 그런 것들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플이 잊어버린 시장을 중국 업체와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갖고 간다라고 하면 어느 쪽이 투자 포인트가 가장 맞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네. 자, 여러 번 이제 우리 성공투자 오증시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의 이 스마트폰을 제조할 수 있는 업체, 기존에 제조하는 업체 합쳐서 700, 800개 정도 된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스마트폰의 카메라라고 하는 것이 요즘은 다 뭐 기본 장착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과거에 피처폰이라는 것도 카메라는 다 있었고, 예, 이제는 어르신들도 찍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카메라 찍고 손주, 손녀 사진 찍고, 네.
네.
뭐 요즘 청소년들이야 당연히 찍고, 저도 찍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이 카메라 뭐 사실 많이 쓰인다는 건 이해하겠는데 중국의 저가 스마트폰 업체들이 들어가는 거, 이게 이제 오늘 포인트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좋아요.
왜냐하면 중국의 성장성이 중국 내수만 따져도 업체들은 세계 3위에서 5위 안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성장성이 가파르고 거기가 바로 애플이 잊어버린 시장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표를 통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좀 복잡하게 보이실 수 있는데 이 표는 뭘 얘기하냐면 2011년도까지만 해도 채 20%가 안 되는 시장 점유율을 보였던 중국 업체들이 최근에는 60%에 가까운 시장 점유율을 2년 만에 거두더라라는 내용입니다. 그 업체들을 따져보니까 화웨이, ZTE, 레노버 같은 중국 브랜드가 선전을 좀 보이고 있고, 삼성전자는 2011년도까지 상당히 높은 점유율을 보이더라가 정체를 좀 보이더라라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기술력이 좀 딸리는 업체들이 왜 이렇게 올라왔나 의구심을 가질 텐데 전혀 기술력이 따지지 않는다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로는 핸드셋 출하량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마트폰만 뿐만 아니라 휴대폰 전반적으로 불러서 handset, 그러니까 터블릿 PC까지 handset이라고 하는데, 그 handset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스마트폰 출하량을 이 회색 막대로 그려보면 정체가 2013년도서부터 15년도까지 handset은 정체가 될 것 같은데, 그 와중에 가장 성장하는 부분은 이 회색 막대의 스마트폰 출하량입니다. 작년도에 그러니까 2억만 대 정도 팔렸던 스마트폰이 올해는 3억만 대, 내년에는 4억만 대 정도 스마트폰 점유율이 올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판매가 될 것이다. 그렇게 연간 50% 성장할 것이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렇다 그러면 중국 업체들의 좀 기술력이 어디까지 왔는지 요번에 MWC를 통해서 보니까 우리 아까 얘기했던 화웨이라든가 ZTE 이런 쪽에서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카메라 모듈 쪽에서 이미 1300만 화소 카메라를 장착했다. 우리도 800만 화소를 쓰고 있는데 1300만 화소라고 하면 애플과 삼성을 뛰어넘는 하드웨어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업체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밑에 하단 업체인 우리가 알 수 없었던 레노버라든가 오포라는 이런 업체들도 후면에 1300만 화소 카메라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전자 새로운 폰에는 1300만 화소 이상급의 카메라가 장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투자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 고화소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 작은 면적 안에 얼마나 많은 dot라는 것이 들어가느냐인데, 실사에, 실제 사진에 가깝게, 실제 그거에 가깝게 그걸 구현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뭐 요즘은 zoom in, zoom out 기능도 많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합니다. 뭐 삼성 갤럭시 카메라도 제가 듣기로는 내부에서 한 4개월 만에 그걸 뚝딱 만들었다고 하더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뭐 만들면 일단 만드는 거죠.
예,
자, 근데 중국의 저가 업체들이나 뭐 여러 가지 고가 뭐도 되겠지만, 자, 카메라 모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좀 이해하기가 쉽진 않아요. 그죠?
네.
그걸 어떻게 이해하고서는 관련된 기업을 어떻게 연관을 시킵니까?
예, 그래서 일단 먼저 표를 보시면 좀 쉽게 설명이 될 텐데요. 카메라 부품에는 카메라 모듈, 그러니까 완성 제품을 모듈이라고 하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스마트폰에 장착하는데요.
그 밑에 AF 액추레이터라고 하는 건 우리가 카메라를 초점을 자동적으로 맞춰주는 그 기능을 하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미지 센서라든가 필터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이미지를 잡았을 때 자외선이 차단이 돼야 이미지가 선명하더라. 요즘에 휴대폰으로 찍어도 예전만큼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것만큼 선명한 것들은 바로 이런 필터의 작용입니다. 그런 것들을 생산하는 업체들을 분석해서 보면 일단 완성업체는 삼성전자나 삼성전기가 독점을 하고 있겠죠. 삼성전자에 들어가는 스마트폰 부품이니까 이렇습니다. 근데 액추에이터를 보면 예전에 자화전자, 그리고 IM, 유비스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센서라고 하면 유명한 옵트론텍, 나노스 이런 종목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거기 밑에 이제 광학 렌즈 보면 최근에 시세를 분출하고 있는 게 디지털 옵틱, 세코닉스, 그리고 코렌 이러한 종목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해도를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카메라 모듈의 분해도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베이스가 있고 아까 얘기했던 센서, 필터가 그 밑을 보조하면서 이제 자외선도 차단하고, 그리고 일단 렌즈 모듈이 들어가면 액추레이터로 일단 자동 초점이 맞춰져서 카메라 모듈이 완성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뭐 과거에는 우리가 그 코닥이라고 하는 뭐 미국의 업체 이미 뭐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필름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뭐 일본의 뭐 K사, 뭐 S사, 뭐 네, 뭐 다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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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시죠? 네, 이런 업체들이 이제는 시장에서만 잊혀지는 것이 결국에는 휴대폰 안에 카메라가 들어가고 그 카메라가 상당히 고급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근데 뭐 액추레이터라고 하는 건 말씀하셨듯이 부품은 뭐 카메라 하면 우리가 보통 찍을 때 역광, 그다음에 또 뭐 노출, 흔들림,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는.
네. 예. 네. 흔들림. 예. 그런 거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게 이제 휴대폰 안에도 그 기능들이 다 모듈 안에 들어가는 거죠.
예. 카메라를 찍기 전에 저희가 인물 사진에 네모난 것들이 잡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예, 그런 것들이 액추레이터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인물 사진을 잘 찍게 하는 게 뭐 예전엔 애플폰이 잘 찍히더라라고 하다가 갤럭시를 선호하는 이유가 인물 사진이 훨씬 잘 나오더라.
음, 음,
그러니까 폰짱이라고 해서 폰에 얼굴 담아서 그걸 퍼뜨리고 해서 유명해진 분들도 계신데, 그런 것들이 이런 필터라든가 액추레이터의 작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내용을 다 들으려면 시간이 너무 제한적이니까 관련된 기업 이거 하나만 좀 볼까요? 뭐 어떤 기업을 오늘 볼까요?
예, 일단은, 예, 그래서 이제 방금 전에 내용 말씀드렸던 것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필터의 작용의 화면인데요. 일단 블루 필터 적용 전에는 사진이 좀 뿌옇게 나오다가 적용 후에는 이렇게 맑게 나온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그런 관련 기업들의 실적을 비교해서 어떤 쪽이 옥석인지 좀 가려야 됩니다. 모두 좋습니다만 이 모두를 다 투자하기에는 우리가 좀 무리가 있어서 이 중에서 가장 괜찮은 기업을 찾아야 되는데요.
일단 매출 쪽으로 보면 IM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른 매출처의 2배에서 0.5배가량 큰데요. 영업이익률 측면에서는 2배 이상 벌지만 0.4배여서 그의 반을 버는 회사들보다도 못한 실적을 갖고 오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마진이 좀 작다. IM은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 그러면 IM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종목을 봐야 되는데 그중에서 영업이익률이 10% 이상, 그러니까 옵트론텍은 20% 월등히 높죠. 그런데 일단 EPS로 따졌을 때도 옵트론텍은 자화전자보다 좀 못하지만 나노스가 가장 EPS가 높다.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 2,400원 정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투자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영업이익도 많이 나고 거기다가 주당 순이익도 높고 그래야지 주주한테 배정되는 게 많을 테니까 지금 주가를 놓고 봤을 때 싸냐 비싸냐 PER valuation을 봐야 되는데 PER valuation을 봤을 땐 영업이익이 낮은 IM보다는 영업이익이 높은 이 세 종목 중에서 좀 PER이 저평가된 나노스가 가장 적합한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동종 업체에 지금 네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 주가 수익 비율이 가장 낮은 게 지금은 IM인가요?
네. 예, 그렇습니다.
IM인데,
예, 영업이익률이 가장 낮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낮다고. 그럼 나노스를 지금 본다는 이야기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주당 순이익이 가장 높다.
나노스, 네, 그렇습니다.
아, 2,400원 정도 나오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노스를 좀 봐야 되는 이유는 일단 나노스를 보시게 될 게 투자 포인트를 좀 잡아야 될 게 나노스가 어디에 거래를 하고 있는가라는 부분입니다. 나머지 세 업체는 삼성전자에 공급을 하고 있는데 나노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 로컬 업체에 일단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나노스 하면 삼성전기에서 분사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파트론이나 삼성전기 value 밑에 체인 밑에는 껴 있습니다. 그거는 IR 필터를 납품했을 때고요. 블루 필터를 납품하기 시작한 건 ZTE, 그러니까 중국 업체죠. 화웨이 같은 업체들을 납품하기 시작했는데 예전에 애플이 잊어버린 시장을 중국과 삼성전자가 차지한다라고 하면 나노스 같은 경우는 다시 삼성전자 value chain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upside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에 따라서 과거에도 설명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 중국 로컬 업체에 납품하다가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회사들을 보면 주가가 상승 레벨이 좀 더 가파르게 나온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신 투자자분들이라고 하면 기존의 삼성전자에 납품해서 삼성전자 upside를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중국 로컬 업체의 성장을 보신다라고 하면 이런 업체가 적정한 투자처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뭐 스마트폰 부품 내부에 뭐 디스플레이, 뭐 그다음에 케이스, PCB라고 하는 인쇄회로 기판도 있고 카메라 모듈도 있는데 오늘 카메라 모듈 쪽을 좀 봤고요. 중국의 업체들 쪽으로 납품이 되는 거기에 이제 투자 아이디어를 시장을 이겨보자. 이래서 관련 기업을 몇 가지 봤는데 나노스를 가장 포인트로 오늘 짚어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포트폴리오 변화를 그러면 주는 건 아직 아니고요.
예, 일단 포트폴리오가 꽉 차 있는데요. 제가 이 시간 통해서 좀 말씀드릴 내용이 제가 주중에라도 포트폴리오를 변경하면 어떻게 하냐라는 문의가 좀 있으셔서 일단 시장 대비해서 능동적으로 보여주려면 주중에 약간의 코멘트라도 드려서 게시판에 저희 포트폴리오 변경된 사항을 올려드리겠고요. 그리고 포트폴리오 변경은 종합적으로도 할 수 있고 종목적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제가 앞으로 포트폴리오 변경되는 걸 리얼 타임으로 좀 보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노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미 서치된 종목인데 차트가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생각했을 때 목표 주가는 약 한 25,000원 정도 생각하는데요. 일단 기회가 오면 잡는 종목으로 일단 놔둬주고요. 손절가는 18,000원, 목표 주가는 25,000원 정도 선정하겠습니다. 차트상으로 지금 잠깐 보실 텐데요. 가장 네.
네, 짧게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래권 박스권과 위에 박스권 상승 추세 유효하고요. 밑에 박스권에서 위에 박스권을 최근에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다음 박스권은 21,000원에서 25,000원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렸을 때 2만원대 중반에서 좀 잡아나가는 투자 전략이 좀 필요한 종목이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시장을 이기는 투자, 하이투자증권 영업부의 이기택 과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